오늘 아침 묵상한 말씀은 레위기 7장 1절에서 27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화목제물에 대한 말씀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다시 화목하게 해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의미인 감사입니다. 역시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의 예물은 다른 제사보다 풍성합니다. 그리고 나눔도 풍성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빠뜨리면 안 되는 것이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속한 제물이기에 부정한 것이 틈타면 안 됩니다. 부정함이라는 단어를 볼 때 가슴이 막힘을 느낍니다. 왠지 부정한 제물을 많이 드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하나님은 크고 작은 은사를 내가 사용하도록 주시지만 내가 그것을 임의로 쓰면 안 된다고 하십니다. 은사를 내 마음대로 쓰는 것은 그것을 주님의 것이 아닌 내 것으로 여기는 일이라 하십니다. 내 것인 양 내 마음대로 내 의지대로 사용했던 일들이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의 것을, 주님이 주신 시간과 물질과 그 모든 것을 합당하게 거룩하게 쓰는 한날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보일러와 세탁기 이런 건조기 등이 있는 다용도실이 바닥에 물이 고이는 걸 발견했습니다. 며칠 전부터 뭔가 이상해서 아침에 거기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드러내고 오후에 퇴근한 후에 누수 업체를 불러서 확인해 보았습니다. 역시 보일러에서 물이 새고 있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라 이제 그러한 여러 연결 그런 고리들이 낡아서 접촉 불량이 되어 물이 새는 것이었습니다.
다행히 그분이 빨리 오셔서 이거를 해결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덕택에 보일러실 그 다용도실을 다 깨끗이 청소할 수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그 많은 쓰레기와 오물을 치우면서 내 안에 이렇게 많은 쓰레기와 오물이 있을 텐데 정말 깨끗이 비우고 싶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쓰레기를 버리면서 이 많은 쓰레기를 해결해주는 쓰레기통이 있고 이 쓰레기를 처리해주는 곳이 있는 것이 새삼 많은 감사가 되었습니다. 정말 정결하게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주님 오늘 한 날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